예, 오늘 어, 본문 말씀에 어, 빌립과 또 내시가 나옵니다. 빌립은 어, 마가다락방에 있었던 칠십 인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때 훈련시킨 칠십 인 제자 중에 하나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삼팔 언약을 알고 그리고 십사의 집중 속에 들어간 사람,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마가다락방에서 응답받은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늘 예배까지 드리러 왔던 어, 에디오피아의 이 국고 맡은 관리, 정치 지도자잖아요. 내시가 왔는데 이사야의 글을 읽는데 깨닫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성령이 빌립에게 그러죠? 우리 이십구 절에 성령이 빌립에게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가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어, 전도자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 사건 속에 하나님이 성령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는데 청컨대 이 읽는 본문이 누굴 이야기하냐? 삼십사 절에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뭐만 몰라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 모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삼십오 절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해요. 이사야 선지자의 글에서 시작하여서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했어요. 자, 여러분, 평생에 잊지 못할, 그죠? 평생에 잊지 못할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어, 교인들 가운데 이삿짐 센터 하는 교인들이 많다고 했어요. 이삿짐 센터 하면 어떻게 해요? 저희도 이, 이사를 지금 한 열 몇 번 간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집에 가전제품이 온전하지가 않아. 이사할 때마다, 이사할 때마다 쿵쿵 찍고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 다락방에 왔다가 결론을 못 내리고 또 다락방 나가는 사람들 있다 이 말이에요. 왜 그러느냐. 내게 정확한 복음이 있다면 그러지 않겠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 교인이, 교인들이 교회가 아무리 좋고 목사님이 복음을 누려도 내가 복음이 안 되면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여러분 정확한 복음, 오늘 이번 주간에 기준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저 여러분 내가 먼저 복음이 되는 기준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은 예배 드리지만 예배 드려도 그게 뭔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복음을 모르니까. 오늘 네 시처럼 성경을 읽어도 예배를 드리고 와도 뭔가가 꺼림칙하고 해결이 되지 않는 거야. 왜 그래요? 우리에게 정확한 복음이 누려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일보다 더 중요한 건 복음의 축복을 내가 누리고 예배의 축복을 먼저 내가 누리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준을 가져야 되는데, 저 여러분이요, 서론적으로 이 복음의 시작, 정확한 복음이라는데 복음이 우리에게서 어떻게 시작이 됐습니까? 어떤 사람은요, 뭐 죽을 병 걸려가지고 예수를 믿는다든지, 어떤 사람은 집안의 배경, 종교 배경, 무속 배경, 영적인 시달림, 정신문제, 환청, 환상이 들려지고 불면증으로 시달리다가 복음을 받게 됐다 이 말이에요. 거기서 해방되어지는 기쁨도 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시작을 제대로 해야 돼요. 그래서 동기를 제대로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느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얻었도다. 복음의 시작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이거를 모르면 평생 신앙생활해도 안 된다니까요. 왜요? 은혜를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예배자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언제든지 우리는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듯이 내 영혼이 갈급해야 돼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했다니까. 네. 저 여러분, 영적 갈급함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의 복음으로 내게 찾아오신 이 그리스도, 내 삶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동기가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원래 우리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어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상태. 어떤 렘넌트가 그러더라고. 나는 술도 하고 담배도 피고 뭐 막 그 타락한 것처럼 이야기하더라고. 그래서요, 괜찮다. 괜찮다. 일탈 행위 할 수 있, 얼마든지 있다. 너는 지금 성장 중이다. 성숙 중이다. 그리고 이야기했어요. 뭐예요? 우리는 이럴 수밖에 없는 존재. 흑암, 혼돈, 공허 속에 살던 우리래. 깜깜한데 어둠 속에 살던 우리에게 빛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그러죠. 내가 너희를 너로 너를 종과 증인으로 삼아서 어떻게 해요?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우리에게 빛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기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왜요? 흑암 혼돈 공허에 있었던 우리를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으로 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는 믿음도, 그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들부터 우리 자신들부터 먼저 이 복음으로 끝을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복음으로 끝을 나야 된다니까. 그래서 이걸 아는 사람이, 복음으로 내 인생이 끝났다는 걸 아는 사람이 진짜 예배의 가치를 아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참 저는 야, 렘넌트들이 빠르구나. 대학 지교했잖아요. 근데 은근히 어디 계시는 목사님 자기 렘넌트 이야기하면서 약간 걱정하는 투로 이야기하더라고. 근데 오늘 우리 지교회 모임하면서 제가 메시지를 하면서요, 전체 시간표를 그려줬어요. 이번에 세계대학 수련회 때 주셨던 메시지, 그리고 씨비디아이피를 분명히 해야 된다. 그럼 우리가 세계복음의 시간표 속에 들어와 있는데 가, 교회 강단뿐만 아니라 전체 강단, 전체에 흘러가는 메시지가 있다. 세계복음화이기 때문에 우리는 전체 메시지 들어야 된다. 그러면서요, 대학 수련회 때 메시지, 그리고 대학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했거든요. 로컬 파라. 어느 때 Remnant가 딱 그러는 거예요. Remnant가 언니 오늘 사귀었어. 그래가지고 일 학년하고 사 학년짜리하고 언니 오늘 우리 다음 주부터 대학 전도학교 가실래요? <laughs> 월요일날. <laughs> 오늘 내가 밥 사줬거든. 어, 이게 너무 이쁜 거야. 애들이 지들이 스스로 결, 딱 내리더라니까요. 은근히 목사님이 좀 약간 걱정하는 걸 말씀하셨는데 아니다. 야, Remnant 너무 정확하다. 제가 더블유알씨 메시지에서도 확인하고 대학 수련회 일 강 때도 딱 말씀을 받으면서 그대로 그게요. 아이들이 딱 오늘 그걸 하는 거예요. 예배 속에서 니들이 실천을 못하더라도 결단하는 시간에 망대가 만들어진다 하는데 애들이 딱 결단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그 옆에 있는 아이 언니가 결단을 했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결단했다는 단어를 꺼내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들이요, 아니 포럼하면서 영향을 받더라니까. 그럼 지가 스스로 결단을 해. 그래서 이제 멀리서 자취를 <laughs> 하고 있는데 수안동에서 자취를 해요. 근데 은근히 걱정이 된, 됐던 것 같아. 근데 전혀 그거 아니야. 이 아이가 하나님이 그동안에 막 이러저래 여정 속에서 뭐 알바 자리 이런 것도 다 정리를 해가시고 복음에 딱 갈급한 상태를 만들어 가시더라고. 기도 속에서. 야, 그래서 대학생들 빠르구나. 오늘도 대학 메시지 주셨잖아요. 그러면서 이번에 제가 그랬잖아요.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 땅끝까지 가는 그 길이 학교다 그랬잖아요. 오늘 대학 메시지에 대한 말씀을 하시더라고. 여러분, 결단할 때 망대가 만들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매주 답이 나온다. 예배 드릴 때마다 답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이 복음으로 시작하고 우리가 뭘 체험하냐? 복음을 체험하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모든 문제 끝났다. 이거를 확인하는 것이 최고의 망대다 그랬어요. 아, 그리스도. 오늘도 확인했거든요. 왜 내가 안 되고 집중하고 싶어도 안 되냐. 우리는 삼저주 재앙 속에 있기 때문에 안 된다. 그렇잖아요. 사단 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은 놓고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의 성품, 급한 성격 그거 그대로 쓰셨다니까. 바울 그 수준 그대로 사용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발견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구나. All in one. 어, 골프 용어 중에 있잖아요. 홀인원 그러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자꾸 우리에게 뭐가 바뀌어야 되냐. 메시지 듣고 훈련 받을 때 각인된 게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복음 각인이 되어져야 돼요. 그러면서 메시지를 듣고 혼자 있는 시간에 삼구삼 기도 축복 누릴 때 뭐예요? 뿌리 내려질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래된 우리 체질이 바뀌어진다니까요. 왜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나는 십자가에 죽고 그리스도가 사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게서 이 복음이 지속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게서 복음이 지속돼야 된다. 어, 어떻게 복음이 지속돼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영혼 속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지시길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내 영혼 살아나야 돼. 그리고 하나님 주신 생명력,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삶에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내 삶 속에 에덴 동산 같은 근원적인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축복, 이게 우리의 삶 속에 지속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눈으로 봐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래 인간의 축복을 주셨어요. 원래 인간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존재죠. 그런데 이 뒤에 근본 문제가 생겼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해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상태에 그대로 있어요. 하나님 떠나 있는 상태, 불신앙 상태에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신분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의 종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주관하고 있는 주관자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주인이 이름이 사탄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 이게 계속 문제가 계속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인간에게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에요. 모든 사람은 이 길을 가야 되잖아요. 세 가지 죽음이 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 떠난 죽음, 그리고 육신의 죽음, 그 불신자에게는 영원한 지옥의 죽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거 장례식장에서 이모부 딱 메시지 하니까 우리 국권사님이 딱 확인하시면서 그러는 거예요. 정말 이 말씀 맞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이. 그래서 인간은요, 이 배경을 가지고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 모든 인간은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요, 노력하고 있잖아요. 몸부림을 치고 있어요. 몸부림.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붙잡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종교, 철학, 선행, 복음을 진짜 못 누리면 우리는 다른 거 틀린 거 붙잡게 돼 있다니까. 종교, 우상 이거 잡게 돼 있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있어요. 인간은 선행으로도 안 되잖아요. 노력과 선행으로도. 그래서 인간을 비유를 할 때 해적선에 탄 해적으로 비유를 했잖아요. 아무리 착하고 이 세상의 기준에 맞다고 할지라도 신분 자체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예요. 그래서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이런 인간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유일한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유일한 길을 열어주셨어요. 절대 인간은 안 되는 절대 불가능한 존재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조건 없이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이 조건 없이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의 일을 멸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떠나는데 하나님 만나는 선지자로 오셨다니까요. 그래서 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법적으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영접할 때, 그 이름이 믿어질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것을 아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사용하셨어요? 모든 것이 이제 응답으로 누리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이 정확한 복음을 내가 누리고 전달할 때 참 평안, 참 능력, 참 감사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메시지는 언제 메시지일까요? 이 메시지 언제 메시지일까요? 새가족 집회 이번에 <laughs> 일강 메시지였어요. 그거 정리했어요. 제가 이제 화요 집회나 새가족 메시지는 꼭 이렇게 확인하고 가려고요. 야, 오늘 보니까 진짜 야, 렘넌트들 너무나 빠르더라고. 그냥 시간표만 딱 이야기하고 안내하고 포럼하고 간증하고 세계복음화 시간표 이야기했는데 지들이 스스로 결단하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야, 참 감사하다. 그래서 학교로 가야 되는구나. 오늘 알았다니까요. 예, 오늘 요즘에 대학, 대학 그 전도학교가 막 살아나더라고. 작년까지만 해도 한 열다섯 명 그래 모였거든요. 어, 올해 보니까 이렇게 한 삼십 명씩 모여. 어, 막 이제 코로나 기간 딱 닫아놨다가 오늘 보니까 학생한테도 물어보니까 이제 사 학년이더라고. 신이하고 같은 나이더라고. 어, 코로나 기간 동안 거의 삼 년 동안을 학교에, 학교 생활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 다 비대면으로만 한 거야. 손해만 본 거지. 그러니까 자기도 휴학을 할까 이런 생각을 했다 그러더라고. 근데 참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이제 뭐 올해 뭐 대중교통 이용하면서도 뭐 마스크 다 벗어 쓴다면서요. 네. 그럼 이제 하나님 본격적으로 또 열어 가실 겁니다. 네. 우리가 Remnant Day를 또 앞두고 우리 어제 그제도 메시지가 해피 뷰티 쓰려는데 무슨 후대 메시지가 그렇게 나와요. <laughs> 신기하더라고. <laughs> 확인하면서 어, 하나님이 어, 너무나 정확한 시간표 속에 하나님이 우리 인도하시고 계시는구나. 삼강단 흐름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말씀의 그 흐름 속에, 기도의 흐름 속에, 전도의 흐름 속에 저와 여러분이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한번 합심으로 주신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생에 잊지 못할 정확한 복음을 빌립 집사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전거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복음으로 결론나고 복음의 기준을 정확하게 갖고 복음의 시작과 복음을 체험하고 확인하는 축복을 우리 관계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간증하며 포럼하든지 확인하고 이제 은혜로 구원하시니 구원의 축복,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오늘도 하나님 정확한 복음이 우리에게 각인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뿌리 내려지며 체질화되어지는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